안녕하세요. 오늘의 1분 뉴스는 어제 이어 노스 밴쿠버에서 발생된 황당한 도둑 사건 두 번째입니다. 평범하지 않은 도난 사건이 노스 밴쿠버 슈퍼스토어에서 발생하여 많은 사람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사건은 한 남자가 $2,100 상당의 치약만을 훔쳐 달아나다가 체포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노스 밴쿠버 RCMP는 이 사건을 깔끔한 도주 시도에 실패한 사건이라고 표현하며 사건을 설명했습니다. 노스 밴쿠버 RCMP의 트윗에 따르면 경찰관들은 금요일에 관련 없는 일로 슈퍼스토어 근처에 있다가 한 남성이 비상구에서 직원들을 따라 달려 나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. 이 사건은 많은 궁금증을 남겼는데요. 어떻게 그 남자가 그런 많은 양의 치약을 가져갈 수 있었는지 또는 비싼 브랜드의 치약이 있었는지 등 많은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. 능력 있는 경찰관들의 대처를 칭찬하는 목소리와 함께 체포된 남자의 뛰어난 구강위생에 대한 호기심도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남았습니다. 그러나 가장 큰 질문은 왜 이렇게 많은 치약을 도둑질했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은 왜 이 남자가 이렇게 많은 치약을 훔쳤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캐모아TV 저는 한모아 아나운서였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즐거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